예, 비상홍 교재고요. 지금은 어떤 거냐면 이 비상홍 교재를 이제 본문 설명을 한 다음에 이 어법상 맞는 걸 고르는 그거거든요. 한번 봅시다. 자, 2010년 10월 3일에 33명의 칠레 miner들이 어떻게 그 산호세 광산에 갇혔다. 어떻게 해요? Had been buried죠. 그리고 who입니다. 주관대가 와야 되고 had been buried죠. 그렇죠? Had pp 오는 거 알죠? 과거 완료에다가 지금 무슨 태? 수동태까지 있다. 원래 이렇게까지 정리 안 하는데 니 때문에 <laughs> 괜찮아. for죠. For 다음에 기간이 오고 for 다음에는 숫자 기간이 와요. 자, 그래서 어떻게 이 사람들이 실제 주어가 여기부터 여기까지거든. 그쵸? 이렇게 선생님이 빨갛게 칠한 주어 여기까지 때문에 동사가 와야 돼. 동사구가 와야 되죠. 그래서 were finally rescued, 구조되어진 거죠. 이 사람들이 구조된 거지 구조한 건 아닙니까? 자, 이건 아니고요. 이것 지금 위에서 말했던 이 상황, 이렇게 33명의 구조된 사람들이 이 구조되는 그 사실은 승리였다. 공학과 그리고 어떻게 예, 믿음의 승리였다. 그 miner들은 어떻게? 어떻게 여기 지금 동사가 어디라고 했어요? 여기가 동사잖아. 포기하지 않았다. 그렇죠? 얘가 동사거든. Did not give up 동사야. 이게 과거 동사. 그죠? 그럼 주어는요? 여기잖아. 그럼 이거는 이게 동사가 올 수 없어. Locked, 즉 갇힌, pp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준다 그러죠. 예. 또 nor 부 조주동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뒤쪽에는 their family가 와야 돼. 부, 조, 주, surrender 동사원형. 부조주동. 이 시험 문제 무조건 나와요. 그렇죠? 뭐 예, to 여기가 <laughs> 뭐야? 이 전치사예요. 전치사 다음에는 뭐 온다고? 명사가 와야지. Despair. 자, 그리고 2010년 8월 5일 점심 즈음에 이제 옛날에 왜 이런 일이 있었는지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자초지종을 말하는 거죠. 자, 금과 구리를 파던입니다. 그래서 명사를 뒤에 현재 분사가 수식해주는 구조여야 돼요. 파던. 구리와 금을 파던 예, 광부들은 느끼기 시작했다. 이게 동사가 와야죠. 동사가 아닙니다. 얘는. 예, 진동을 느끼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거 가지고 있어 혹시 이거? 하자마자, immediately after가 하자마자, soon after라고 그러죠. 그 진동이 어떻게 시작하자마자 그들은 들었다. 갑작스런 거대한 폭발음을 들었지. 그리고 전체 탄광이 어떻게 filled up, 채웠다. 이거 과거 동사죠. 이거 아닙니다. 왜? 우리가 주어고 우리가 필요한 건 동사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a massive, 거대한 거대한 덩어리가 근처 있는 산에서 떨어져 나와가지고 어떻게 had broken up, 떨어져 나왔다는 거죠. 이거 분사구문 뭐뭐 하면서라는 분사구문 burying almost all the layers of the mine. 그 탄광의 거의 모든 층을 다 예, 매몰시켰다. 매몰 알죠? 파묻혀 버리게 했단 말이죠. 자, 그 다음에 17은 이게 17이죠. 그럼 during 안 됩니다. 숫자 기간이 때문에 for입니다. 자, 이 after 뭐죠? 예, 뭐뭐 후에, 즉 최초의 붕괴 이후에 17일 동안 there was죠. 이 소식이란 것은 수일치를 해야 돼요. 그들의 운명에 관한 소식은 들려지지 않았다. 자, 접속사고요. 날이 지나갔다. 이건 능동태가 와야 돼요. 왜냐면 이게 자동사거든. 자동사는 수동태가 될 수가 없어요. PP가 안 돼. 그래서 날이 지날수록 칠레인들은 점차 어떻게, 여기는 increasingly 오면 안 되고 increasingly 점차라는 부사가 와야 돼. 부사가 와야 뒤에 있는 형용사를 꾸며줄 수 있거든. 점차 어떻게 불확실해진 거야. 뭐라고? that 이하가. Any of the miners, 갇혔던 그 어떤 광부도 혹시 살아나지 못했을까? Had survived. 과거 완료가 오는 게 맞죠? 확신하지 못한 건 과거. 하지만 구하지 못했고 생존하지 못했을 것 같은 건 확신하지 못한 과거보다 그 이전 얘기이기 때문에 had PP입니다. A small. 그래서 작은 뭐 탐색용 구멍. 그때 했죠. 또 무슨 구멍? Rescue hole이 또 두 번째 팔인 거죠. 둘 다 뭐라 그랬어요? Was drilled. 수동태로 예, 뚫렸다. 아, 8월 20일 날. 그리고 어떻게 카메라가 포착했다. 지금 주어, 동사, 목적 오려면 능동태가 와야 될 거 아니야. 뒤에 명사를 가지려면 능동태가 와야 돼. 메시지 어떻게? 이거 선포관대 보다 안 되죠. 왜요? 벌써 메시지가 선행사거든. 그래서 선포관대 보시면 안 되죠. 관계대명사 주격입니다. 뭐뭐라고 적혀 있다는 거죠. 우리는 여전히 살아있어요. 이것은 뭐야? 최초의 뭐야? 희망의 신호였다.
곧 비디오 카메라가 어떻게 보내어진 거죠. 그렇죠? 수동태입니다. 보내어진 거죠. 700m 아래. deep이라고 하겠습니다. Deeply는 그 아래도 아니야. 이거는 뭐다? 깊이. 아주 깊이 뭐 감동받았다. 이런 말이거든요. 아주 심하게, 많이 이런 말 정도를 나타내기 때문에 막 어울리지도 않아요. 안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떻게? The capture, 그래 포착했죠. 그렇죠? 카메라가 그러니까 보내어진 것은 수동태지만 여기에 캡처한 거는요. 이건 능동태인 거야. 그렇죠? 이 카메라가 캡처한 거거든. 보내어진 것은 수동태지만 어떻게? 캡처한 거는 능동이야. 뭐라? 최초의 이미지. 마이너들의 최초. 근데 뭐다? All clearly. 모두 분명히 좋은 상태. In good health라고 하죠. 전치사구가 와야 됩니다. 전치사구가 온다는 것은 앞에 전치사가 있다는 것은 반드시 명사구가 와야 된다는 거야. 여기는 형용사잖아. 아니. 자, 이 발견 어떻게? Sparked 어떻게? 불꽃을 불러일으켰다. 바로 기쁜 축하를 전국적으로 불러일으켰다. 주어, 동사, 목적어. 그리고 어떻게? Rescue effort겠죠. 구조 노력이 어떻게? 구조 노력 주어가 gave, 동사, a light, 목적어. 희망의 빛을 비추었다. 그렇죠? 선포가 되고도 안 되죠. 왜요? 벌써 선행사가 있잖아요. 관계대명사입니다. 마이너가 어떻게? 될 수 있다. 이거는 동격 that이라고 그랬다. 그 희망의 불빛이 뭐냐? 그 모든 탄광 광부들이 구조되어질 수 있다. 수동태. 구조될 수 있다. 수동태입니다. 예. 자, 광부들은 were 어떻게? Be lucky to have, 그렇죠? 공기 터널을 가지게 된 게 참으로 운이 좋았다. 근데 what도 안 되고 그 공기 터널이 선행사고 주격 관계대명사인데 allowed 뭡니까? 오형식으로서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어로 동사 to 부정사 오는 거 기억하세요. 허락했다. 충분한 뭐 이게 목적어고요. 신선한 공기가 to reach입니다. To reach. Reaching 오면 안 돼요. To 부정사. Allow는 to 부정사가 목적보어로 옵니다. 또 그들은 또한 어떻게? Had broken. 그렇죠? 가지고 있었다. 이거는 깬 게 아니고 어떻게? 깨진 것을 갖고 있죠. 이거 필요 없어요. 그냥 이게 형용사로서 쓴다 그러죠. 부서진 트럭을 가지고 있었지. 근데 from which라고 했죠. 바로 시험 문제 무조건 나옵니다. 이건 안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부서진 트럭으로부터 이 which가 선행사가 바로 부서진 트럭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서진 트럭으로부터 그들은 어떻게 charge 뭐 할 수 있었다? 이게 어차피 과거 동사잖아요. could가 예, 충전할 수 있었다. 그렇죠. 뭐를? 배터리. 그들의 헤드램프에 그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었다. 시험 문제 나올 것 같아요. In addition to는 반드시 명사 와야 되기 때문에 안 돼요. 그냥 in addition은 요거 쓸 수 있어. 더욱이, 게다가 to가 오면 명사가 와야 되는데 지금 없잖아. 이거 쓸 수 없어. 그들은 be able to 할 수 있었죠. drink. 예, could drink 해도 됩니다. 물을 마실 수가 있었다. 어디로부터? 이 저장 탱크 근처에 있는 저장 탱크로부터 물을 마실 수가 있었어요. Until the tunnel to deliver 뭐죠? Food and medicine. 즉 뭐야? 음식과 의약품을 어떻게 전달할 to부정사 형용사용법이죠. 터널이 was operational. 그렇죠. 이게 왜냐하면 이게 접속사로 써 있다는 것은 주어, 동사, 보어 안 됩니다. 우리가 필요한 건 동사예요. To be는 동사가 아니에요. 음식과 의약품을 배달할 터널이 작동할 때까지는 음식이 뭐야? 또 주어, 동사. 가장 결정적인 이 피난처의 문제였다는 거죠. 그들은 오직 충분한 음식을 가지고 있었다. 만큼? 이틀만큼의 충분한 음식. During은 절대 안 되는 게 항상 during은 뒤에 특정 기간이 나와요. 특정 기간. 기간명, 방학이라든지 휴가라든지 시험 기간이라든지 그런. 자, 그래서 18일 동안 각 사람은 had to live on이죠. live on이 뭐라고 그래서 먹고 살다. 무엇을 먹고 살다. 두 스푼의 참치와 한 모금의 우유와 몇 크래커 조각이고 그리고 어떻게 통조림 과일 한 그러니까 한 입을 어떻게 every other day 뭐야, 이틀에 한 번씩 every other 이틀에 한 번씩 먹어야만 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다른 요인이죠. 또 다른 이게 뭐 단수기 때문에 other 쓰면 안 돼. other는 뒤에 복수가 와야 되거든. another이 단수입니다. 또 다른 요인. 그렇죠? 자, 이것은 관계부사고 안 돼요. 왜요? 관계부사는 뒤에 완성절인데 지금 뭐야? bothered가 동사야. 타동사야. 근데 뭐가 없어? 주어가 없지. 그럼 주관대 와야 돼. 그래서 그 miner들을 괴롭고 귀찮게 했던 또 다른 요인은 심각하게입니다. 심각하게 어떻게 귀찮게 했다? 이게 부사가 앞에 있는 동사를 꾸며줘요. 그 miner들을 아주 심각하게 괴롭혔던 또 다른 요인은 였다. 바로 high heat, 높은 열과 높은 습도였다. 이렇게 한 번 대준 적이 없다, 지금. <laughs> 이렇게 두 번이나. 네. 너 때문에. 잘했어.
네.
잘했어.
무슨 말인지 모르죠. 각 miner들은 had 어떻게 lost 과거 완료죠. 왜? 여기 지금 살이라는 킬로그램이라는 명사가 있어. 그럼 이거는 능동태 와야지 수동태 오면 안 되잖아요. 그들은 어떻게 8kg나 빠진 거야. By the time 뭐라고 했죠? 즈음에 그들이 구조될 즈음에 구조됐을 때쯤에 보니까 벌써 그 전부터 8kg나 빠져 있었다. 과거 완료 오는 게 맞아요. 그 광부들은 어떻게 united 동사로 어떻게 하나가 됐다. 단결했다. 로서 하나의 집단으로서 soon after만 하자마자 어디 그 붕괴 직후에 붕괴가 되자마자 붕괴 직후에 하나가 되었다. 그들은 또한 구성했다. 그들 스스로를 뭐로? 하나의 사회로 그들을 조직하고 구성했다. 근데 그 사회가 뒤에 보세요. 완성인가 미완성. 각 사람이 had 가졌다 하나의 투표권. 완성이죠. 그러면 which 오면 안 돼요. 완성절은 관계부사입니다. 그러면 아까 말했죠. 지난번에 society를 뭐로 본다? 장소를 의미하는 선행사 관계부사 where로 보죠. 그리고 관계부사는 지금 몰라요. in which로 바꿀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관계부사는 전치사 더하기 관계대명사 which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들 모두는 알고 있었다. 명의 that입니다. 그렇죠. 뭐라고 있었어? 만일 그들의 구조, 사회적 구조가 어떻게? broke죠. 과거 동사를 써야 될 거 아니면 부서진다면 그들의 문제는 would come 더 심각해진다. 그리고 did 그래서 했다. 뭘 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걸 했다 말이죠. 잘할 수 있는. 그거는 선포관대라고 했습니다. that 오면 안 돼요. 왜? did는 타동사고요. 타동사는 뒤에 목적 와야 되고요. 여기 또 do도 타동사거든요. 뒤에 목적 와야 돼요. 양쪽 다 do의 목적어가 둘 다 안 나왔기 때문에 타동사, 타동사인데도 불구하고 목적어 둘 다 없다. 양쪽이 미완성, 선포관대 what밖에 안 된다. 그들이 할 수 있었던 것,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을 그들은 했다. 자, 호세 헤르난데스 예를 들자면 그 사람은 매우 종교심이 투철한 사람인데요. 그 사람이 try to죠. try ing는 시범 삼아 하는 거고요. try to 부정사는 노력하다는 뜻입니다. 뭐야 뭐죠? 사기를 계속 충천하고 유지하기 위해 노력했고 요니 보리스는 누구냐면 had had죠. 과거 완료입니다. 이미 의학 훈련을 받아 썼었었었던 <laughs> 주관대입니다. 받아 썼었던 이 보리스는 어떻게 도왔죠. 이게 동사가 와야 돼요. 왜냐하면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누구 another는 아까 단수고죠. 복수가 오다면 other이 온다 했습니다. 다른 miner들을 도왔다. 주어, 타동사, 목적어.
이거는 관계대명사절이 뒤에서 수식하는 거예요. 예, 의료 훈련을 받아 쌌쌌쌌던 이 보리스 베리오스가 바로 다른 miner들, 특히 어떤 miner들, health problem, 건강과 관련된 문제를 이미 가지고 있던, 즉 지병이 있던 또는 어떤 아팠던 그 miner들을 도와줄 수 있었던 거죠. 자, 드디어 이제 10월 9일이 됩니다. 뭐야? 아까 말했던 이 구조용 뭐 구멍이 어떻게 마침내 뚫리는 거죠. be p.p. 예, 수동태입니다. 뭐를 통해? 예, 그래서 누구에게? 바로 누구를 통해? To the miners죠. Through, to the miner죠. 자, to예요?
네.
어? 그렇죠. Miner들에게, 그러니까 drill through죠. 이게 drill도 뚫다고 through가 통과해야 뚫렸다 이 말이거든요. 누구까지? Miner에게까지. 어디 누구? 그 피난처에 있는 그 광부들에게까지. 이것은 아까 뚫린 이 구조 구멍이죠. 뭐를 만들었어? 터널을 만들었죠. 그죠? Large enough. 그때 뭐라고 했어요? 형용사 enough to 부정사. 시작. 형용사 enough to 부정사. 그들을 어떻게? Lift가 자동사예요. 목적 오는 거죠. 하나하나씩 한 명 한 명씩 그들을 들어 올릴 만큼 충분히 큰 터널을 만들게 되죠. 이러한 purpose가 뭐예요? purpose, 목적이요. 이런 목적으로 하나의 특별히 디자인된 캡슐. 그러니까 여기 보면 사람이 이렇게 들어가 이 안에. 예, 특별히 디자인된 캡슐이 어떻게 만들어졌다 이 말이죠. 자, 1,400명이 넘는 기자들이 어떻게 from이죠. 뭐뭐로부터 전 세계로부터 온 1,400명이 넘는 기자들이 함께 누구와 함께 그 가족, 그 광부대 가족들과 함께 더불어 모였다. 동사, 이게 지금 주어면 동사가 와야죠. 모였다. 뭐 하기 위해? To watch, 보기 위해. 그 구조된 과정을 하나하나씩 다 지켜보기 위해 모였다. 자, 이제 또 3일이 흘렀습니다. 자, 10월 12일 최초의 구조 대원이 보내어졌죠. 어디? 아래로. 뭐 하려고? 누구에게? 그 miner들에게. 이게 목관대가 옵니까? 주관대입니까? 주관대가 와야죠. 왜? 이 greet가 동사거든. 그럼 주격관계 대명사가 와야죠. 예, 맞이했다. 그를. 그가 누굽니까? 이 구조 대원입니다. 그에게 인사한 거예요. With 뭐, nervous relief. 매우 초조한 안도감으로. 안도감은 사실 있긴 있어. 근데 그게 자체가 초조하죠. 왜? 끝까지 구조될 때까지 모르니까.
곧 최초로, 그렇죠. 이 갇혔던 miner, 즉 trapped는 역시 갇혀 있다는 겁니다. 위에 아까 본문 초반에는 뭐로 나왔어요? Locked. 그렇죠. 이렇게 갇혀 있던 광부가 어떻게 들어 올려진 거죠. 수동입니다. 지가 뭔가를 올린 게 아니잖아요. 이 구조대 그 광부 입장에서는 들어 올려진 거죠. 표면으로, 지상으로. One by one, 한 명 한 명씩 그 광부들은 역시 들어 올려진 겁니다. Brought up 수동태입니다. 캡슐 속에서. 예. 뭐 하기 위해? To see the sunlight. 햇빛을 보기 위해. 햇빛을 본다는 것은 결국 구조가 됐다는 최종 신호가 되는 거죠. 자, 그래 upon ing 하자마자라고 그랬어요. 캡슐에 떠나자마자, 캡슐을 나가자마자, 즉 캡슐 안에 있다가 캡슐 바깥이, 그러니까 캡슐이 지상으로 올라왔을 때 캡슐 바깥으로 나가겠죠. 캡슐을 떠나자마자 각 miner들은 어떻게? 예, 동사로 was enthusiastically greeted 어떻게? 맞이되어지는 겁니다. 거기 있는 사람들이 막 거의 천몇백 명이 나와서 환호하잖아. 열정적으로 뭐 인사를 받습니다. 환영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은 볼 수 없었어. 그들의 가족들을. 당장 <clears throat> 눈을 가려가지고 병원으로 이동됐거든요. <clears throat> 그들은 had been trapped, 과거 완료. For so long, 아주 오랫동안 그들은 갇혀 지냈었기 때문에 그래서죠. So 형용사 that, so 부사 that. 이거는 어떻게? 이렇게 우리가 아는 so that 용법 있잖아요. 너무나 오랫동안 갇혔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의 첫 번째 priority, priority 뭐죠? 우선순위죠. Was 였다. 주어, 동사, 보어로 to 부정사가 쓰는 거예요. 뭐 하는 것이었다? Get medical attention. 의학적 치료를 받는 게 가장 급선무였다. 우선순위였다. 루이스 울자, who죠? Who had taken a role, major role이죠. Take a role은 뭐야? 역할을 맡단데 과거 완료예요. 주된 역할을 맡았었던 이 루이스는, 그렇죠? 뭐로서? 뭐로서? 민주주의적 리더로서. While underground, 지하에 있는 동안. 주어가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전체 주어예요. 즉 지하에 있는 동안 민주주의 리더로서 주요 역할을 맡았었던 루이스는 어떻게? Was 였다. 였다. 뭐였다? 마지막 one 부정대명사 마지막 구조 받는 사람이었다. To come up 올라오는 어디로? 지면으로 10월 33일 날. The 69 days 69일 during which죠. 어? <clears throat> 이 69일이라는 것은 특정 기간입니다. 적었어요. 특정 기간. 60, 왜냐면 the를 붙였거든요. the를 안 붙이면 이 숫자 기간인데 the를 붙였기 때문에 특정 기간에 이제 드디어 during 나옵니다. During which. 자, 69일이라는 그 기간 동안 그들이 어떻게 try so hard. 어떻게? 이게 동사죠. 너무나도 열심히 노력했던 그 69일이라는 기간은 were not useless. 쓸모없지 않았다. 우리는 원한다. To 부정사죠. To live for our families. 우리는 우리 가족을 위해 살기를 원한다. And that was 바로 그러한 우리 의지가 뭐 the greatest thing, 가장 훌륭한 것이다. 라고 우르주아가 그 칠레 사람들에게 말하죠. 그가 만담에 구조된 후에. 그런 다음에 그 rescuer, 구조대원과 또는 구조되어진 사람들. 그때 말이죠. be, the 더하기 형용사는 뭐라고 그랬어요? 복수 보통명사라고 그랬죠. 그래서 과거 분사도 형용사라고 했습니다. 즉 구조된 사람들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 구조자와 여구조자 또는 구조된 사람들은 막 노래 부르기 시작했죠. Begin은 to 부동사도 되고 동명사도 돼요. 어떻게 칠레 national anthem, 국가를 부르기 시작했죠. 수천 명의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건 누구죠? 주관대회가 와야 됩니다. 그들을 지지하기 위해서, 즉 그 구조 작업을 지지하고 지원하기 위해 왔던 수천의 <clears throat> 기쁨이 가득한 사람들과 함께 국가를 불렸죠. 뭐 하면서? 분사구문 긴 축하하면서 그들의 영웅적인 행동과 모든 관련된 사람들의 그런 인류애를 기념하고 축하하기 위해서.